한번 뒤돌아 볼래? 어깨부터 등까지 비주 좀 줄여 주세요. 그렇게 할게요. 네, 식사는 A코스와 B코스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A코스 메인으로는 여기 구운 안심과 푸아그라 B코스 메인으로는 라따뚜야와 랍스터가 있고요. 식사에 제공되는 와인은 어떤 종류가 있죠? 와인 리스트 가지고 올게요. 저기, 재미 씨. 우리 아직 점심도... 손님 인원이 최소 500명에서 최대 1,000명이라고 하는데 당신최 초대할 인원이 얼마나 될까? 어, 음, 글쎄... 아직 생각 못 해봤는데 얼른 정리해서 리스트 넘겨줘. 빠를수록 좋아. 참, 할머님 계신 요양원 주소도 보내줘. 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쇼빈용 쇼비뇨 시리즈인데요. 쇼빈용이라고 해서 다 대중적인 건 아니고요. 알고 있습니다. 전 당도, 무게감, 색감 등에서 디저트랑 어울리는 와인을 찾고 있습니다. 에피타이저는 아, 샴 빤이로 하는 거 아시죠? 괜찮아? 네, 스파클링 와인으로 셀렉하고 있을게요. 공방 오픈한지 벌써 한달째인데 손님이 한 명도 없네 망하면 우리 어떡하지? 망하긴 왜 망하냐? 어? 내 실력을 뭘로 보고 아, 망하면 내가 인형 눈깔이라도 붙여서 너 먹에 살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 나만 믿어 아니 인형 눈깔 붙여서 어떻게 먹고 살아? 맨날 라면만 먹고 살아? 라면만 먹고도 잘살수 있다는 걸 보여주지 기다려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뭐야? 아, 먹어보고 더 끓여달라고는 하지 마세요. <laughs> 거봐, 거봐, 거봐. 먹을 만하네. 그냥 먹을 만한 거야. 아니면 꿀맛인 거야. 그래, 꿀맛이다. 꿀꿀꿀. 반말아 먹어야 되겠다. 응? 너 인형 눈깔 붙이려면 술 음, 술. 안 먹는 데라며 그냥 먹을 만해.